이제 키퍼와 1대1 왓슛! 메냥 튕겨나온 볼.
들어갔어요. 좋은 패스를 이어주고 싶을 텐데요. 속도로 승부를 보려면 처음부터 상대보다
굉장히 좀 아쉽게 호마리우! 마리우 스루 패스 슈팅! 등 갈까요? 슈팅! 세컨 볼 찬스!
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슈팅!
아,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때립니다.
이야, 이건 또
골! 레반도프스키 슛! 동점골! 이제 승부차기로 이어집니다.
피로가 상당히 누적되어 있을 텐데도 마지막까지 전력을 쏟아부었어요.
양팀 모두 120분 동안 싸웠습니다만 결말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승부차기만이 남아있는데요. 경기의 결과가 어떻게 될지 계속해서 지켜보시죠. 첫 번째 어디로 갈까요? 성공했습니다.
먼저 넣은 쪽이 확실히 유리한 상황이 되죠.
자, 상당히 긴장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때립니다.
아, 침착하게 성공했어요.
1대1 동점 상황입니다. 이제 두 번째 키커입니다. 슈팅! 오른쪽 아래로 찼습니다.
심리전을 잘했죠.
음바페 두 번째 키커로 나섭니다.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방향을 잘 읽었어요.
격차를 벌릴 수 있을까요? 자, 결과는 키퍼가 잘 막았습니다.
아, 심리전에서 키퍼가 이겼어요.
바이에른 뮌헨 세 번째 키커 나섭니다. 방향은 어디로?
이야, 있는 힘껏 찼어요. 아, 침착하게 아주 잘 넣었어요.
이제 4번 키커인데요. 자, 결과는
키퍼가 방향을 잘못 잡았네요.
호마리우 네 번째 키커로 나옵니다. 슛! 방향을 잘 읽었습니다. 방금 건 미리 읽고 있었던 것 같은데요.
네, 키커가 슛을 할 때 조금은 방심하고 찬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성공시키면 승리하는 겁니다.
이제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승패가 갈립니다. 유벤투스, 굉장히 힘들었습니다만 결국 승부차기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유벤투스로서는 경기 내용은 절대 나쁘지 않았어요.
Please take this opportunity to pay a visit to our official store where
그리고 그 흐름을 승부차기까지 유지해.